반갑습니다. 빵식입니다. 자, 여러분, 대한민국의 지지율 조사를 잘 안 믿으시죠? 저도 신뢰가 전혀 안 갑니다. 하지만 이 결과만 보시고 판단하시는 것보다 추이를 보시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이 홍준표 지지자도 아니고 현실적으로 민심 자체로만 보신다면 홍준표와 윤석열은 이미 골든크로스를 넘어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다만 이 당내 윤석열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것이 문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만약 윤석열이 탄핵당의 이 지지를 흠뻑 받아서 후보가 돼버린다면 필패다라는 목소리가 저뿐만이 아니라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탄핵당 내부에서조차 많이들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런 현상은 쉽게 말씀드리면 현재 이 탄핵 세력들이 공범인 윤석열에게 죄다 들러붙어 있지 않습니까? 왜 들러붙어 있겠어요? 다 지들 살기 위해서죠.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하는 짓이 아니에요. 윤석열이 아닌 다른 사람이 대권을 거머쥐게 되면 탄핵의 진실이 또 터질 수도 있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자기들의 목숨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그런 불안감 때문에 한 배를 탔던 이 공범인 윤석열을 지지하는 겁니다. 현재 많은 분들이 이 윤석열의 토론 수준이라든지 각종 비리들을 보시고 느끼시고 이탈을 하든지 많은 의문을 갖는데도 불구하고 민심 자체는 이재명과 윤석열의 등을 돌리는 현상이 뚜렷하게 보이고 있지만, 또 민심 자체도 이재명과 윤석열의 등을 돌리는 현상이 뚜렷하게 보이고 있는데, 이놈의 탄핵당의 핵심 당원들과 탄핵 세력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윤석열이 아니면 안 돼! 이러고 있기 때문에 경선 자체에서 윤석열의 지지율이 많이 떨어지지 않고 있는 겁니다. 아니, 여러분 같으면 지금까지 윤석열 캠프에 몸을 담고 헌신적으로 지지를 했는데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다고 해서 저들의 노선이 바뀌겠습니까? 갈아타겠습니까? 절대 아니죠. 죽으나 사나 진실이 있던 거짓이던 간에 무조건 윤석열을 밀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확실해요. 자, 그런데 윤석열의 지지율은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거는 정말 분명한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윤석열이 버럭 하면서 열받는 거야. 이제 자기는 막 2배 3배 이상 이길 줄 알았는데 이것들이 곤충들이 나를 배신을 해? 이 탄핵당을 해체해야 된다, 이런 말까지 나오지 않습니까?
뭐 물론 이게 저자의 본심이에요. 또 목적이고. 자, 시건방지게 어디 들어온 지 두 달밖에 안 된 신입 따위, 신입도 아니죠. 저 좌판데 뭐 세작질하러 온 간첩이지 무슨 뭐 신입이라고 할 수도 없는 거예요. 아무튼 저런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윤석열이 저딴 말을 한다는 것은요, 잘 보시면 일단 우리를 곤충으로 보고 우습게 보고 있는 거야. 당 자체도 원래 싫었기 때문에 예전에 그냥 싹 다 도륙을 했던 이런 자가 윤석열 아닙니까? 그런데 본인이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오바이트를 하면서 기어 들어왔는데, 아, 이것들이 두 배, 세 배를 지지해도 지금 현찬을 파네. 점점 지지율이 떨어지다 보니까 원래 싫었던 보수당을 그냥 확실하게 없애주겠다. 자, 윤석열이 저딴 말을 하는 것을 보시면요, 잘 보세요. 현재 이 문재인이, 홍석현이, 김종인이 제3지대에서 김동연이라는 인간을 밀고 있죠. 그래서 문재인과 홍석현의 지령을 받고 김종인 영감께서 이 조력을 해주면서 이 김동연이 캠프를 끌어나가고 있는데, 윤석열이 이 탄핵당에서 지 생각대로 지지율이 안 나오니까 니들 나 예전처럼 지지 안 해주면 이 당을 던져버리고 김동연 쪽으로 갈 거야, 이런 메시지를 준 거라고 봅니다. 자, 이 모든 것이 문재인의 사냥개답게 일거수 일투족에 대한 지령을 받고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엿볼 수가 있는 겁니다. 누구에게 지령을 받나? 민노총의 핵심 단체, 투기자본 감시센터, 아니면 문재인, 아니면 조중동, 홍석현 등등이 많지 않겠습니까? 자, 윤석열이 당을 해체해야 한다고 아주 버르장머리 없이 폭언을 했는데 정신 나간 사람들은 화끈하다, 잘했다, 이 넋빠진 소리를 해대고 앉아 있습니다. 물론 생각 없는 이 곤충 같은 국민들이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자, 이거는 즉 민심이 아니고요. 윤석열과 이해관계가 있는 이 소수의 탄핵의 공범들이 윤석열이 실축을 호도하고 있는 거라고 보고 있어요. 왜? 어떻게 하든지 윤석열이 더 이상 추락하는 것을 막아야 지들도 사니까, 또 이런 프레임을 씌워놔야 이 멍청한 곤충 같은 국민들은 이 댓글을 보고 아, 또 나도 시원해, 같이 시원해, 이럴 거 아닙니까? 자, 국가와 국민은 안중에도 없다니까 이것들은요. 자, 이재명이 여권의 대선 후보로 결정이 났고 이낙연도 후일을 도모하기 위해서인지 어쩔 수 없이 일단 승복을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재명을 적극적으로 밀어준다는 발언은 어디를 찾아봐도 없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지지율 조사에 반영이 됐죠. 물론 100% 신뢰는 안 가지만 그래도 전반적인 추이는 우리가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정상적이라면 이낙연이 같은 당의 이재명에게 경선 패배를 승복을 했다면 당연히 이낙연의 표가 이재명에게 쏠리는 것이 맞는 거죠. 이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낙연의 표가 이재명이 아닌 윤석열, 홍준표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낙연의 지지층들은 같은 당인데도 불구하고 이재명에게 절대로 표를 주지 않겠다. 즉 불복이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정말 웃긴 것은 역시 홍석현의 중앙일보입니다.
현재 윤석열의 지지율이 뚝뚝뚝 떨어지고 민심이 이탈하는 것을 간파하고 이게 틈만 나면 윤석열을 띄우기 위해서 이런 짓까지 하고 있어요. 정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은 홍석현의 저런 짓거리들을 보면은 혹할 수도 있고 또 저거를 믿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분들을 향해서 이 홍석현의 중앙일보가 악이용하는 셈이라고 봅니다. 자, 보세요. 이낙연이 승복을 한 후에 리얼미터를 통해서 이 가상 대결 이 두 가지의 예를 들었는데요. 타이틀 자체를 이재명 34%, 윤석열 33.7, 이낙연 지지층이 윤석열로 이탈, 이따위로 타이틀을 달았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과거에 탄핵 정국 때 보시면 이런 식이었어요. 예를 들면 최서원이 재산이 수천억 원이라고 제목을 타이틀을 딱 하니 걸어놓고 그 내용을 본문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실제 재산은 200억 정도, 그것도 이제 빌딩 가격. 이놈의 언론사들은요, 사돈의 8천의 재산, 심지어는 돌아가신 고인의 재산까지 싹 다 그냥 최서원의 재산인 것처럼 수천억 원의 제목에 달한다 막 이러면서 타이틀을 딱 달아놓으면 보통 보시면 제목이 머릿속에 팍 들어오지 기사 내용을 조목조목 확인하고 또 그것을 모조리 이해를 하시는 국민들이 몇 분이나 되시겠습니까? 그런데 이 홍석현의 중앙일보가 또다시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러는 걸까요? 홍석현도 마찬가지 탄핵의 주범이기 때문에 윤석열이 안 되면 안 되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지지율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만 보시면 이낙연의 표가 몽땅 윤석열에게 간 것처럼 인식을 시켜놨지만 사실은 이렇습니다. 결과적으로 보시면 윤석열에게도 표가 간 것이고 홍준표에게도 양분해서 나눠졌어요. 조금 더 갖고 조금 덜 가고 이 차이입니다. 그런데 이 기사 타이틀만 보면 윤석열 쪽으로 그냥 몽땅 몰린 것처럼 이렇게 국민들을 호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것도 보시면 홍준표에게 주느니 문재인의 사냥개에게 더 많이 주자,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정상적인 이 민심은 홍준표가 앞서고 있는 게 여기저기 기사에도 나옵니다. 꼭 리얼미터뿐만이 아니라. 유독 그런데 중앙일보는 윤석열을 또 띄우고 있는 겁니다. 자, 유독 이낙연의 지지자들만 홍준표보다 윤석열에게 좀 더 쏠리다라는 거는 맞는 거고, 한마디로 홍준표보다는 윤석열이가 후보로 나오는 것이 좌파에게 도움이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요, 이낙연 지지층 중에 사자 대결, 그러니까 이재명, 윤석열, 심상정, 안철수 이렇게 가상 대결을 해봤더만 이재명이 34%, 윤석열이 33.7%라고 나오고 있고, 그러면 제목을 말이야 여기 찍고 홍준표도 같이 찍어줬어야지. 근데 타이틀을 딱 이렇게만 해버리면 이낙연의 표가 윤석열에게 싹 다 간 것처럼 얘기하면 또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은 그냥 지지율 믿고 윤석열이 대세인가 보네 그러고 윤석열한테 가는 거예요. 이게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 국민들의 심리가 그래요. 그거를 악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우리는 속아서 안 되는 거죠. 자, 이 가상 대결에서 보시면 이낙연 지지자들이 윤석열에게 가장 많은 표를 주겠다라고 응답했다라는 거예요. 무려 40.3%입니다. 물론 이재명, 윤석열, 심상정, 안철수 요 네 후보로 가상 대결했을 때예요. 그리고 또 다른 가상 대결. 자, 이재명, 홍준표, 심상정, 안철수 이 대결에서는 이낙연의 지지자들이 이재명이 32.4, 홍준표가 27.2. 자, 이건 중앙일보가 보도한 내용이고 실제 국민들의 민심은 전혀 다르죠. 심지어 문재인의 전용 방송국인 KBS에서 오늘 나온 대선 후보 가상 대결입니다. 왜 제가 KBS 걸 했느냐? 또 이 보수 쪽의 언론사 거를 또 이렇게 지지율을 하면은 아, 이것도 편파적이다 이럴 수 있으니까 아주 공정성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자, KBS 거를 보시더라도 이재명이 41%, 윤석열이 36%로 5% 차이로 윤석열이 이재명한테 깨지는 걸로 나오고 있고요. 이재명과 홍준표를 보시면 이재명 39.9, 홍준표 39.3으로 0.6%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여러분, 한두 달 전에만 보시더라도 홍준표 지지율 한 자리였어요, 한 자리. 솔직히 홍준표가 잘해서가 아니라요. 이재명과 윤석열의 민낯이 그대로 드러났기 때문에 저들에게 대한민국의 권력을 맡길 수가 없다. 그래서 정상적인 국민들의 민심이 등을 돌리고 대안으로 홍준표에게 쏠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2위, 3위 이런 식으로 1위가 없어지면 2위, 2위가 없어지면 3위 이런, 이거는 쉽게 말씀드리면 전 국민이 볼 수 있는, 어쩔 수 없이 볼 수밖에 없는 토론회. 이거 실시간 방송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중파를 통해서 이번에 처음 나간 거죠. 이들의 민낯을 보기에는. 왜? 그전에는 다 가공해서 지들끼리 그냥 국민들을 호도하기 위해서 아닌 것도 긴 것, 긴 것도 긴 것 이런 식으로 막 윤석열, 최재형을 막 띄우고 앉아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때는 지지율이 팍팍 오르다가 이제는 실시간으로 공영방송에서 이런 윤석열의 토론회의 민낯이 드러나고 이재명의 화천대유, 대장동 사건이 터지다 보니까 이제 지지율이 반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떨어질 거라고, 윤석열은. 이재명도 마찬가지. 솔직히 말씀드리면 컨벤션 효과라고 이재명이 후보 확정이 딱 된 다음에 이낙연 표까지 같이 흡수되면서 이 컨벤션 효과를 누려서 쭉 올라가야겠죠. 그런데 더 떨어지고 앉아 있어요. 효과를 전혀 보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윤석열은 토론회를 하면서까지 계속 떨어지고, 그러니까 비전이 없는 거야. 미래가 아주 암울하게 보이기 때문에 윤석열이 저렇게 야, 니네들 나 지지 않으면 아주 극단적으로 나 여기 나갈 거야. 당 해체해버려야 돼. 이딴 과격한 말도 안 되는 발언까지 나오는 거예요.
자, 앞서 말씀드렸지만 여론조사 회사마다 다들 틀린 결과가 나오지만 분명한 건 윤석열은 하락세, 꼬꾸라지고 있고 홍준표는 상승세. 단 저는 홍준표 지지자가 아니에요. 하지만 윤석열이 되면 절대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지 않고요. 문재인의 집권 연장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탄핵 세력들은 윤석열이 홍준표에게 지게 되면 자신들도 정계 은퇴라든지 감옥에 갈 수 있기 때문에 국가와 국민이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민심이 어떻든 간에 끝까지 윤석열을 밀어 제끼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홍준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쨌든 대통령이 되려면 탄핵의 진실을 밝히고 그거 아니면 나갈 수 없어. 경선에 이길 수가 없어. 뭐 경선에 나가야 전 국민의 민심을 등에 업고 대통령이 되든지 말든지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정권을 빼들어 온다 하더라도 저들이 180석 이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또다시 또 탄핵 소추가 될 수도 있고 이리 끌려다니고 저리 끌려다니고 이럴 수가 있어요. 하지만 탄핵의 진실을 일단 알려갖고 정상적인 정권 교체를 이룬다면 저들이 함부로 할 수가 없죠. 왜? 있으나 마나한 그런 당이 되고 있으나 마나한 그런 국회가 되니까. 의석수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 저들의 민낯이 탄핵의 진실로 고스란히 드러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홍준표가 무슨 내각제 개헌을 막는다, 나는 반대한다 하면서도 내각제 비스무리한 짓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해 많이 받잖아요. 뭐 총리를 민주당에 데리고 온다. 이런 거는 긍정적으로 보면 의석수가 저들이 많기 때문에 정권을 찾아오더라도 정권 유지를 위해서 어떤 하나의 작전이라고 볼 수는 있지만 이런 오해까지 싹 씻어버리려면 탄핵의 진실을 터트려서 민심을 확실하게 돌리는 거예요. 종북 좌파나 저것들이 얼마나 극악무도한 짓거리를 해서 지금 이 나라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국민들, 자영업자를 비롯해서 북한의 인민처럼 만들었는지를 싹 까버리려면 탄핵의 진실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조작, 날조, 윤석열은 당연히 감옥 가는 거고요. 이것 말고도 감옥 갈 게 많아요, 저자가. 그런데 중요한 건 한 달 후 경선이 끝나고 윤석열이 된 다음에 저자가 감옥 가고 안 가는 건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 전에 감옥을 보내서 정상적인 정권 교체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까운 시간을 가지고 헛물 캐지 말라는 겁니다. 토론 때. 그래서 저는 홍준표가 뭐 대통령이 되고 안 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는 윤석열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문재인이 장기 집권으로 가느냐 일단 끊느냐의 기로에 있기 때문에 제가 홍준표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는 거예요. 냉정하게. 그리고 지금 윤석열의 토론을 한번 보십시오. 눈이 달려있고 귀가 달려있다면 어딜 봐서 저런 자가 저런 수준으로 대통령이 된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눈이 달려있고 귀가 있는 국민들이 윤석열을 지지를 안 하는 거예요. 지지를 철회하고 나오는, 그러니까 지지율이 떨어지는 거죠. 온리 이 탄핵당 공범들이니까 견고하게 이들만 뭉쳐 있는 거예요. 이거를 타파하기 위해서 뭐다? 탄핵의 진실을 까발려야 된다.
자, 그냥 법이나 달달 외워서 법 말고는 아는 게 없는 사람이에요. 무슨 질문을 해도 딱딱 답변을 제대로 합니까? 여러분, 제가 판단하기에 보셨잖아요. 거의 80% 이상은 자신의 주관이나 철학 같은 건 없고 회피 내지는 얼버무리거나 아니면 질문 위주로 물어보는, 여기 뭐 질문하러 나왔어요? 이놈의 윤석열은 아는 게 전혀 없으니까 무슨 도사의 말만 듣고 말이야 저런 짓거리를 하는 거 아닙니까? 왕자나 새기고 나오고. 자, 그래놓고 무슨 자격으로 당을 해체한다는 말을 하냐 이 말이에요. 하긴 뭐 본래 윤석열의 목적이 보수 괴멸이니까 이런 말을 하는 게 당연할 수도 있죠. 저자의 목적이 결과물이 보수 괴멸이니까. 윤석열을 끌어내리려면 탄핵 정국 때 이 조작 날조, 특히 제가 여러 번 방송을 했고 엊그제도 다뤘지만 문형표 장관을 야밤에 불러내서 위증 교사를 시도했다가 실패하자 긴급 체포하고 곧바로 구속을 시켜버린 것만 질문을 해도 윤석열을 바로 끄집어 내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팩트 아닙니까? 윤석열이 야밤에 보건복지부 장관 문형표를 불러다가 박근혜가 시켰다라고 하면 다 끝날 것을 왜 그렇게 고집을 피우느냐. 윤석열이 얘기한 거 아닙니까? 문형표가 아닌 걸 어떻게 기라고 말하냐. 이렇게 버티니까 긴급 체포 후에 구속을 시킨 게 누구냐 이 말이에요. 네가 말해봐. 이것뿐입니까? 불법으로 별건 수사해서 6개월 박근혜 대통령 구속 만료를 갖다가 끄집어내갖고 별건으로 재구속영장을 청구하고 말이야. 김세훈이가 그냥 땅땅땅 야 영장 가져가. 이래서 다시 재구속을 시켜서 거기서부터 이 재판은 무의미하다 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보이콧한 거 아닙니까? 진실은 시간이 걸려도 꼭 밝혀진다 그러고 4년이 넘게 한마디도 안 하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 이것도 옥중투쟁이고 이거 굉장히 문재인이 두려워하고 있을 겁니다. 만델라의 옥중투쟁처럼. 지금 탄핵당의 후보들 왜 이런 거 하나 제대로 질문을 안 합니까? 저 같은 놈도 하는데 매일같이 열변을 토하고 진실을 알리고 있는데 몰라서 안 합니까? 알면서 안 하는 거지. 대통령이 돼서 국가와 국민을 구한다면 입으로만 떠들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주란 말이에요. 그러려면 당연히 경선에서 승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경선에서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윤석열을 끄집어 내려야 되는데 윤석열을 끄집어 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탄핵의 진실을 그대로 읽기만 하면 돼? 질문만 하면 돼? 왜 그걸 못하냔 말이에요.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